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무척 따뜻한데 날씨는 흐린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보시다시피 저쪽은 이제 마늘 이제 일곱 두씩이 심었지만 여기는 이제 두 두씩인데, 여기는 이제 이쪽은 장렬 대파하고 이쪽은 이제 장기 저장 양파를 심었습니다. 근데 요거 심은 날짜는 작년 시월 중순경에 심었는데 정상적인 날짜에 심어 가지고 장기 저장 양파도 굉장히 잘 크고 상태도 굉장히 좋았고, 이 장렬 대파도 이제 가을에 마늘 심을 때 양파 심을 때 이제 같이 심으시면 이게 추위에도 강하고 그래 가지고 이제 겨울을 잘 나고 이제 봄에 이월 말부터 이제 파가 싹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뭐 여름까지도 충분히 잘 먹고 또 봄에 쫑도 많이 안 생기고 그래서 이제 굉장히 좋은데, 제가 이제 매년 심어 보는데 올해가 이제 제일 추워 가지고 지금 보시면 이 예, 장렬 대파도 현재로 봐선 다 죽은 거 마냥 그냥 위에가 다 삶아져 가지고 그냥 말라 버렸습니다. 그래서 요 속에는 조금 덜 말랐는데 제가 볼 때는 워낙 위에가 이거 다 말라 가지고 뭐 사른다고 하더라도 그냥 다는 못 올라오고 그냥 한두 개씩 이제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상황 봐가면서 이제 다시 이제 판모종은 많이 있으니까 다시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마다 농사를 져도 이 올같이 이렇게 이제 마늘이나 아니면 양파나 이렇게 장렬 대파 같은 게 동해 피해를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뭐 날씨가 추워서 그런 건 할 수 없는 거고, 저희는 배수도 굉장히 높이 해가지고 물도 잘 빠지게 했고 또 정상적인 날짜에 심어서 양파도 많이 컸었는데, 그래도 그나마 이제 양파가 추위에 더 강하니까 뭐 이렇게 새싹은 이제 속고갱이 하나만 조금씩 내밀지만 이파리는 다 이렇게 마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게 늦게 심었으면 서릿발에 의해서 제 겨울로 와서 쓰러져서 더 죽었을 텐데, 워낙 시월 중순경에 심었기 때문에 뿌리는 완전히 꽉 절리고 그래서 이게 서릿발에 의해서 올라온 거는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죽은 것도 있지만 이렇게 이제 속 꼬갱이가 이제 조금씩 이렇게 이제 내미는 거 봐서는 그래도 현찮은 건 현찮아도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삼월 달쯤 되면은 이제 이게 회복이 좀 돼서 이제 지금보다는 상태가 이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위에는 이제 늦, 늦게 해서 또 실험하느라고 이제 홍산 마늘 한 접, 한지역 육종 마늘 한 접씩 저 위에다 두 접을 심어서 부직포를 덮었고, 고기 한 한 평 정도 주아씨를 또 한 구멍에 이렇게 비닐 구멍에 한 열 톨씩 넣어 가지고 이제 그것도 막 이제 늦게 심어 가지고 일찍 심었으면 많이 컸을 텐데 늦게 심어 가지고 막 날 때 부직포를 덮어줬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쪽파 조금 찌끄레기 남은 거, 그거 남은 거 조금 보이게 심었더니 그거는 조금 크다가 이제 겨울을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이 이월 십삼일이니까 이제 날씨가 하루가 다르게 막 이제 따뜻해지니까 이제 저수지 얼음도 녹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땅도 지금 보니까 이렇게 막 손이 쑥쑥 들어갈 정도로 이 땅이 다 풀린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이런 뭐 장열 대파나 양파나 뭐 저런 시금치나 쪽파 이제 이런 것들, 마늘 이제 날씨가 따뜻하니까 이제 뿌리를 이제 내리면서 이제 새싹이 잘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할 일은 어제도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지만 이제 예, 비가 온다 그러면은 이제 요소비나 여기다 살짝 던져주고 또랑에다 던져주고 그러면 이제 비 오면서 녹아 들어가면 이제 질소 성분을 빨아먹이면 이제 양파나 뭐 쪽파, 대파 이런 것들이 이제 잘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가리나 이제 삼월 말에 한 한두 번 정도 약하게 뿌려주면 이제 마늘이 이제 알, 마늘알도 크고 저장도 잘 되고 단단하고 좋으니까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이건 부직포를 양파는 안 덮었기 때문에 마늘은 양파 저, 저기 뭐 부, 저 마늘은 부직포를 덮어가지고 여기에 막 포, 풀이 겨울에 따뜻하니까 조금씩 컸는데 이 양파는 원래 이제 부직포를 덮지를 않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추워서 그런지 풀은 이제 뭐 가을에 뽑고서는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날씨가 따뜻하면 요런 데 이제 냉이가 이제 나고 풀도 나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이제 뽑으시면 되고, 특히 장열 대파는 여기가 굉장히 따뜻한 데인데도 이게 중부지방인데도 이렇게 많이 죽은 거를 보면 이제 저희가 이제 장열 대파는 이제 없고 이제 봄에는 이제 흑금장이나 이제 교배종 파를 심으니까 이제 그때 이제 이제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거 봐서 며칠만 더 기다려봐서 상태가 이제 시원찮으니까 이, 이거 키우는 거보다 차라리 다시 심는 게 낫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보이게도 심은 거 아니고 일 미터 육십에 여덟 구멍 뚫린 걸로 이제 봄에만 먹으려고 여기다가 세 판을 심었는데 상태가 이렇, 이렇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양파는 이제 그 전보다 좀 덜 심었는데 여기 여섯 판 들어가고 여기에 두 판 들어가서 여덟 판을 이제 심었는데 이제 양파는 그래도 죽은 게 많지 않아 가지고 날씨만 따뜻하면 회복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장열 대파는 상태 보면서 좀 시원찮으면 다시 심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